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읽는 Easy Bible Stories. 오늘은 사무엘상 십칠 장 다윗과 골리앗 두 번째 이야기예요. 우선 배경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골리앗이 드디어 블레셋 대표로 나타나는 것까지 했어요. 그래서 사울 군대는 무서워서 덜덜 떨지요. 이때 하느님이 기가 막히게 멋진 각본을 쓰신 것 같아요. 소년 다윗이 쓱 등장합니다. 아버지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간 거예요. 형님 도시락 가질러 간 거죠. 그런데 이 막내는 밤낮 들판에서 양을 쳤어요. 그러면 밤에 들짐승들, 무서운 짐승들 왔을 때는 돌로 다 때리고 이 양들을 보호했겠죠. 외로우니 수금 악기도 탔겠죠. 전쟁터라는 거는 경험도 없고 무기도 몰라요. 집안에서 허드렛 일 하는 이 막내를 생소한 전쟁터로 보내시는 하느님. 그랬을 때 이 하느님은 뭐를 상징하셨을까요? 왜 이 어린 소년 다윗을 보냈을까? 골리앗은 무엇을 상징할까? 생각하면서 우리 이제 영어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그림을 좀 보시면요. 당연히 이 사람이 골리앗이겠죠? 이쪽이 블레셋 진영이고요. 그리고 이 블레셋이 언덕 위에 진을 쳤다고 그랬거든요. 저쪽이 이스라엘이고요. 이 사이에 와디라고 해서 어, 비가 오면 조금 물이 흐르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가물어버리는 이런 냇가가 있었어요. 자, 내용 볼게요. Goliath stood and shouted to King Saul's men, "Choose your best soldier to come out and fight me. If he wins, our people will be your slaves." 골리앗의 영어 발음이 Goliath, Goliath. Stood는 stand, 서다의 과거. Men, 남자 man의 복수 형태지만 이 군대에서 부하. 자, 이제 내용 볼게요. Goliath stood and shouted. 이제 골리앗이 우뚝 서서 소리소리 치는 거예요. To King Saul's men, 사울 왕의 부하들한테 소리를 치는 거지요. 영어에 있는 이 부호, 이게 바로 콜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그 소리치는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이런 의미가 돼요. Choose your best soldier. 너희 편 최고의 병사 하나를 선택해라.
To come out and fight me. 나와서 나와 싸울 병사를 골라라. 이런 뜻이겠죠? 이렇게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이게 부정사인데 이 to come out은 soldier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형용사 역할을 하죠. To come out, to fight 두 가지 다 걸리는 거예요. 나와서 나랑 싸울 병사, 최고 병사를 골라라. If he wins, 그가 이기면 our people will be your slaves. 우리 백성들이, 우리 편이 너의 노예가 될 것이다. 이렇게 큰 소리를 땅땅 치고 있어요. 자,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Goliath stood and shouted to King Saul's men, "Choose your best soldier to come out and fight me. If he wins, our people will be your slaves." 이렇게 소리쳤는데 계속해서 어떤 내용이 또 전개될까요? 여기 이 그림을 보면 골리앗이 얼마나 거인인지 비교가 되네요. 정말 큰가 봐요. 뭐 무기도 말도 못하고요. But if I win, your people will be our slaves. No one in Saul's army wanted to fight the giant that day. So Goliath came back the next day and the day after that. That day 하면 그날. 골리앗의 영어 발음 Goliath, Goliath. But if I win, 하지만 만약 내가 이기면 your people, 너희 백성들은 will be our slaves, 우리의 노예가 될 것이다. 그렇게 옛날에는 각 진영의 대표끼리 나와 싸워서 승자 패자를 그 결정을 하게 됐네요. 내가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노예가 된다 그랬어요. No one in Saul's army, 사울 왕 부대의 그 누구도 no 하니까 부정이죠. Wanted, 원하지 않았어요. To fight the giant that day. 그날 그 거인하고 싸우고 싶은 사람, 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안 나왔네요. So, 그래서 Goliath came back the next day. 이 골리앗이 다음날 또 나타나는 거예요. And the day after that, 그 후에 또 나왔죠. 즉 다시 말하면 사울 쪽에서는 이 골리앗하고 맞설 상대가 겁나서 아무도 나서질 못하네요. 자, 한번 다시 해요. But if I win, your people will be our slaves. No one in Saul's army wanted to fight the giant that day. So Goliath came back the next day and the day after that. 아이고, 우리 다윗이 빨리 나와야 될 텐데 다음 슬라이드 볼까요?
음, 여기 어린 소년, 아마 사람들 나이를 아마 그때 십 대에서 십, 이십 대기 전에 한 십육, 십칠 세라고들 하는데 아이고 양을 치고 있네요. Two times a day he dared someone to fight him. Day after day, Saul's men ran away. At this time, David was tending sheep for his father Jesse. Two times a day. 이때 time은 횟수예요. 시간이 아니고 a day, 하루에 두 번 하는 표현이에요. Dare, 감히 뭐뭐하다. 이 단어 알아두세요. 감히 뭐뭐하다. Someone, 누군가. Tend, 돌보다. 이 다윗의 아버지 이름이 이새죠. 성경에 나오는 이새가 영어로 Jesse, Jesse. Two times a day, 하루에 두 번씩 he dared someone to fight him. 이 골리앗이 감히 누구든지 나와서 나랑 싸우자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Day after day, 날이 가면 갈수록 Saul's men ran away. 지금 사울왕 부대의 군인들이 도망을 가는 거예요. 무서워서. At this time, 이때쯤 David was tending sheep for his father Jesse. 이쪽에서 이 전쟁터에선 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 다윗은 아버지 이새를 위해서 양을 치고 있는 거예요. 태평스럽게. 전혀 이 전쟁 소식도 모르는 상태죠. Was tending 과거 진행. 한 번 더 같이 해봐요. Two times a day, he dared someone to fight him. Day after day, Saul's men ran away. At this time, David was tending sheep for his father Jesse. 양이라고 하는 이 sheep은 단수 복수가 똑같죠? 뭐 한 마리를 돌보는 게 아니고 여러 마리 돌보고 있었겠죠. 자, 다음 볼게요. 다윗이 좀 어떻게 되고 있을까? 여기 이 그림을 보면요. 아버지 이새가 막내둥이 다윗 보고 형님 먹을 것 좀 갖다 주라고 전쟁터 심부름 보내는 거예요. 늘 양을 찾기 때문에 양치던 그 지팡이 같은 거 하나 들고 가네요. Three of David's brothers were in Saul's army. Jesse asked David to take some bread to them. While David was at the camp, the giant Goliath came forward. 이새, 그 다윗의 아버지 영어 발음이 Jesse. 골리앗 영어 발음 Goliath.
Forward 하면 앞으로. Three of David's brothers. David, 즉 다윗이 막내기 때문에 형님들이죠. 그 형님들 중에 세 분이 were in Saul's army. 사울 왕 군대에서 지금 전쟁터 나가 있어요. Jesse asked David. 그래서 아버지 이새가 아들 막내둥이 다윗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To take some bread to them. 형님들께 이 먹을 것 좀 갖다 드려라. 그래서 심부름을 떠나는 거지요. While David was at the camp. 그래서 다윗이 지금 이 진영, 즉 사울 왕 부대에 와 있는 동안에 the giant Goliath came forward. 드디어 이 거인 골리앗이 앞으로 나왔네요. 또 소리소리 치겠죠. 너희 중에는 아무도 나올 사람이 없냐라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다음 시간에 드디어 둘이 맞짱을 뜨는 장면이 나오겠지요? 기대해 주세요.